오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인류는 오랜 시간 동안 죽음 이후에 경험하게 될 새로운 세계에 대하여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것은 죽음 이후의 삶이 현재 우리의 삶에 지대한 영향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 신앙에 부활이 없다면 세상의 다른 종교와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의 부활은 생명이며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부활이 없는 기독교는 종교적 가르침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예수님을 믿습니다. 미국의 프린스턴 대학의 휴즈 올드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이 교수님은 자유주의 신학자였습니다. 자유주의 신학은 인간의 경험에 두며 성경과 하나님을 인간의 합리적인 이성의 근거로 이해하는 신학 분파입니다. 특히 이들은 성경 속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 기적, 부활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각으로는 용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유주의 신학을 추구했던 휴즈 올드 목사님이 목회하던 한 교회에 한 번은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성도님이 자신의 여섯 살 된 딸이 열병으로 앓아 눕게 됩니다. 죽을 고비를 맞게 되었습니다. 성도님은 목사님을 찾아와 자기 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기도 요청을 하게 됩니다. 목사님은 자유주의 신학자였기 때문에 사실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도님의 간절한 요청에 어쩔 수 없이 그 딸을 위하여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 그 시간에 그 딸 아이의 열병이 떠나가고 혈색이 돌아오는 치유의 역사를 이 목사님이 경험하게 됩니다. 지가 자신이 알고 배우고 있었던 믿었던 신학이 잘못된 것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들자 이 교수님이 거기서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부활의 증인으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부터 이 교수님은 신학 교수 그 강단에서 또 목회 현장인 교회에서의 모든 목회가 바뀌어지게 되었다는 간증입니다. 왜 그렇게 바뀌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문자 성경 속에 나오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믿게 될 때 놀라운 불가능이 열려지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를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에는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믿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찾아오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 번 믿음의 백성들을 찾아오셨다는 것은 그분의 부활이 사실이며 반드시 믿어야 될 증거임을 우리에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부활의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많은 사람을 만나 주셨다는 것은 부활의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또한 많았음을 반증해 줍니다. 그만큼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과 믿음의 백성들은 변화되었습니다. 그들은 사명자가 되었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구 절 말씀부터 우리 말씀을 우리 한 절씩 다시 한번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일렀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자, 우리 첫 번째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는 부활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출발이 바로 증인이 되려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믿고 싶어지는 게 아니라 믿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부활의 예수님은 먼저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이셨습니다. 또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찾아오셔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열한 제자에게 알리게 됩니다. 하지만 열한 제자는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에 그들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부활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살아생전에 스승께서 말씀하신 것은 살아있었기 때문에 믿었던 것이고, 이제는 그분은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돌 무덤에 들어가셨으니 그 이야기를 어떻게 믿을 수 있는가라고 열한 제자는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말을 들어도요, 잘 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거는 우리 인생을 주관하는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이나 집단의 마음속에 굳게 자리 잡고 있어 어떤 상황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생각, 변하지 않는 게 바로 이 고정관념입니다. 이 고정관념의 피해는 우리에게 편견과 선입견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이 고정관념은 절대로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없다는 결과물을 우리에게 알게 한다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그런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아무리 들었지만 지금 주님은 죽으셨기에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만난 증인의 이야기를 믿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정관념 어떻게 깨뜨릴 수 있을까요? 아, 사회심리학자 브로어와 밀러는 고정관념은 두 집단 간의 접촉의 기회가 늘어나면 고정관념으로 인해 떠오르는 그림을 떨쳐버리게 되고 또 대상의 실체 그 자체를 보고 이해하고자 할 때 극복이 가능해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무슨 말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싶다면, 믿어지기를 원한다면 그 주님을 자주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목사님, 주님을 어떻게 만납니까? 하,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여기 있으니 우리에게는 주님의 말씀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읽고 묵상하는 횟수가 깊어지고 많아질수록 그분의 존재가 믿어진다는 겁니다. 전에는 믿고 싶어도 안 믿어졌는데 이제는 말씀을 가까이 하니 믿기 싫어도 믿어지는 것, 이게 부활신앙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부활이 믿어지지 않는 분 혹시라도 이 자리에 계시다면 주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데 무엇을 보고 무엇을 경험해서 그 부활의 주님을 믿고자 하십니까? 주님은 그래서 그들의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살아생전에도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오늘 또 부활의 영으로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부활의 주님을 믿게 되는 원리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부활을 믿지 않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십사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완악하다는 건 강팍하다는 겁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믿지 않는 이 강팍함, 이 굳어짐을 책망하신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부드러워져야 되는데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 이성주의, 감성주의, 합리주의가 주님의 말씀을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고 믿음을 주고 싶은데도 믿지 못하게 하는 그 완악함을 주님은 꾸짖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예배하며 부활의 주님을 지금 어떻게 만나고 있습니까? 그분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어떻게 지금 믿어지고 있습니까? 천구백칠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이 차 대전에 참전했던 오노다 히로라는 일본군 장교가 삼십여 년 동안 이 필리핀 정글에 숨어있다가 발견되게 됩니다. 그동안 그는 매일 아침 소총을 닦고 있었으며 가상의 상관에게 정찰보고를 하며 적들을 피해 숨고 해진 옷을 기워 입으며 지냈다고 합니다. 이미 전쟁이 끝난 지가 이십구 년이나 지난 삼십 년에 이르는 동안에 그는 여전히 몸을 숨기고 전쟁 중에 있었다고 그는 믿었다는 것입니다. 승전국 미국은 끊임없이 그 정글지대에 종이를 뿌리며 숲에 숨은 게릴라들에게, 패잔병들에게 알렸습니다. 일본은 전쟁에서 졌다. 많은 사람들이 투항했지만 이 오노다 히로는 끝까지 투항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나서 그에게 호소했습니다. 나와서 투항해라. 이제 전쟁은 끝났다. 심지어 가족들까지도 찾아와서 그를 설득했지만 그는 끝까지 나오기를 거부했습니다. 가족을 동원하고 일본 정부를 비장해, 이 빙자해서 자기를 잡아 죽이려는 미군의 심리 공작이라고 의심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끝내 이 오노다 히로는 끝내 나오게 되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오노다 히로와 같은 이런 사람이 이렇게 비참한 패잔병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왜 나오지 않았을까? 왜 비천한 삶인데도 불구하고 왜 소망의 자리로 나가지 않았을까? 그 이유입니다. 그거는 의심 때문입니다. 의심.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전쟁은 끝난다는 그 이야기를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이미 사망 권세는 깨뜨려지고 주님의 부활의 첫 열매들이 약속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아직도 믿고 있지 않은 우리의 마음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지금 정글 속에 있는 오노다 히로와 같다라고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입으로는 고백하지만 우리의 마음에 천국이 임하지 않고 우리 안에 미움이 점령하고 있다면 그보다 더 불행한 신앙인은 없을 것입니다. 우린 다시 한번 부활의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주님 앞에 나아가 참된 평강을 얻어야 합니다. 주님은 모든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믿는 백성마다 모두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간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예수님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첫 열매가 있다는 것은 다음 열매가 또 있다는 겁니다. 그럼 누가 다음 열매가 되겠습니까? 바로 주님의 부활을 믿는 증인이 그 다음 부활의 열매가 된다는 소망의 약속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분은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백성마다 부활의 열매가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소식을 들어야 합니다. 그 듣기 위해서는 부활의 증인이 그들을 찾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주님을 만난 부활의 증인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거룩한 삶이 되어 주님 오시는 날에 잘했다 칭찬받는 증인의 삶 잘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